안녕하세요. 이시대 한자 각현입니다. 반갑습니다. 자, 오늘도 재미있고 즐겁고 신나게 배워보겠습니다. 이번에는 137번째 배주네요. 배주. 배, 진짜요. 배가 있네요. 그죠? 배를 주라 그러네요. 배를 주라. 일엽편주 할 때 주자가 되겠습니다. 사람이 타는 배를 말하는 거죠. 보니까 한 사람이나 두 사람이 타는 작은 배를 보고 그린 상형문자라 그럽니다. 상형문자. 자, 배주자는 삐친 별, 삐친 별, 다시 또 삐친 별, 삐친 별 해주고, 기역 갈고리, 기역 갈고리. 다 롤자 비슷해지네. 그죠? 점을 두 개 아래 위로 나눠주고, 한일을 자, 요즘에는 배주가 되겠습니다. 배주. 자, 다시 한번 삐친 별, 삐친 별, 기역, 갈고리, 갈고리 점 두 개 나눠주고, 이렇게 한일 해주만 배주가 되겠습니다. 배주. 그 다음에 배선이네. 그죠? 배선, 배박이네요. 배선, 배박, 배항. 모두 배네. 보니까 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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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배. 그죠? 다 배주가 오니까 배에 관련된 글자를 만들게 되네. 그죠? 아, 배선은 보니까 뭔 자가요 이게? 배주변에 안석계, 안석계는 몇 기라고 그랬죠. 그죠? 지금 이 시대에서는 몇 기, 그 다음에 입구네. 그죠? 주기구네, 주기구, 주기구는 배선, 배선. 그 다음에 흰백이 오니까 배박이 됐습니다. 그래서 선박 하면은 한자어로 배가 되겠네요. 그죠? 선박, 선박. 그 다음에 배항, 배항이 됐네요. 항해하다, 항해하다. 항공기, 항공기, 항공기 할 때도 배항을 쓰겠습니다. 배항. 항공 하니까 뭐예요? 배는 배인데 공자가, 빌 공자가 와가지고 하늘 나는 배가 항공이네. 하늘을 나는 배란 뜻이네요. 항공기가 보니까. 배는 배인데 어떤 배예요? 하늘을 나르는 배. 하늘 나르는 배를 항공이다 그랬네요. 그죠? 배 항자 쓰네. 그죠? 비행기인데 항공하게 되니까 배는 배인데 물 위를 가는 게 아니고 공중 하늘을 날아가는 게 배라는 뜻을 가 있네. 그죠? 하늘 나는 배가 항공기가 되겠네. 그죠? 자, 한번 써보겠습니다. 배선은 배주변에, 배주변에 점 찍고, 항상 어떻게 쓴다 그랬죠? 변에 올 때는 치킴, 치킴 해준다 그랬죠? 자, 삐침열, 배주, 배주변에, 배주변에 할 때는 치킴 해주고, 기구, 주, 기구, 주, 기구, 배선, 배박은 배선의 흰 백, 삐침별의 날일. 자, 이 항자는 머리두, 머리두, 머리두에 몇 기네, 그죠? 몇 기, 안석개, 함께 이거는 높을 항, 항이라는 글자를 만들게 되겠습니다. 항. 여기에 제방변이 오면은, 제방변 손수가 오게 되면은, 항, 결을항, 저항 할 때 항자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자는 항자를 많이 만들기 때문에 잘 외워놔야 되겠습니다. 항자, 높을 항, 높을 항, 항, 두기, 두기. 이렇게 주 두기네, 그죠? 주 두기, 주, 배주에, 배주에 두기, 두기, 두기. 머리 두에 몇 기는 높을 항, 요게 높을 항이 돼가지고, 요 항 발음이 그대로 와서 배항이 됐습니다. 배항. 이게 항공 하면 뭐예요? 하늘 나는 배란 뜻이네요. 하늘 나는 배. 항공이라는 거는 하늘을 나르는 배. 항공기 하면은. 그 다음에 이제 가지반, 일반반이네요. 가지반, 일반. 만반의 준비를 하다 일반적으로 할 때 반자가 되는데, 보니까 뭐예요? 보니까 뒤에 옆에 방에 온 것은 기우네, 이제. 그죠? 기우. 이건 창수, 몽둥이수, 창수, 몽둥이수가 되겠습니다. 기우. 자, 창수, 몽둥이수는 실용 한자에서는 사용을 하지 않는 자입니다. 그러나 몇 기 또 우는 실용 한자에 사용하는 자죠. 그래서 이거는 기우, 기우, 창수, 몽둥이수 이렇게 암기하면 아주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겠어요. 배선은 보니까 뭐예요? 기군의 기구, 기우, 기구, 기우. 구가 오느냐 우가 오느냐에 따라서 글자가 완전히 바뀌었죠. 그래서 주기구 배선, 주기우 가지반 일반반, 주기구 주기우, 주기구 주기우. 자, 잘 구분해야 되겠습니다. 이게 아주 나중에 시험 칠 때 쓸 때 보면은, 아, 이게 기자인가 우자인가 구자가 이게 아주 혼동될 때 많아요. 주기구, 주기구, 주기우, 주기우, 주기구. 구가 배선이다. 우는 일반방 하지만 주기구, 주기우, 주기구, 주기우, 창수, 몽둥이수. 배주는 삐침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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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역 갈고리, 기역 갈고리 해주고 점을 아래 위로 찍어주고 한이를 나란히 해서 나눠주면 되겠습니다. 배주, 노아의 방주 할 때 배주가 되겠습니다. 배주. 배선은 주기구, 주기구, 주기구. 배주에 몇 기에 입구, 주기구, 주기구. 치킴, 치킴 해주고 주기구, 주기구, 주기, 입구. 주기구는 배선, 선박, 선박. 배박은 배주변에, 배주변에 흰백방, 흰백방. 배주변에 흰백, 흰백은 삐침별의 날일, 삐침별의 날일은 흰백. 배항은, 배항은 배주변에, 배주변에 높을 항, 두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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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머리 두에 몇 기, 머리 두에 몇 기, 항, 배항. 항공 하면 뭐예요? 하늘을 나르는 배, 항공, 항공. 가지반, 일반반, 배주에, 배주변에 기우, 기우, 몇 기 또 우는 창수, 몽둥이수, 부수자가 되겠습니다. 부수자, 부수자, 몽둥이수, 창수는 부수자가 되겠습니다. 부수자, 부수자네, 이거죠. 부수자, 부수자. 일반 반, 가지 반. 오늘은 배주자만 쓸 줄 알면은, 배주자만 쓸 줄 알면 다른 글자들은 전부 다 아주 쉬운 자네, 그죠? 배주자만 쓸 줄 알면은 다른 자는 전부 다 어렵지가 않겠습니다.
자, 오늘은 배 주자를 배워봤습니다. 설천주간색. 다음 시간에는 그칠간, 괘이름간을 배워보겠습니다. 설천주간색, 설천주간색. 이렇게 노래를 불러주면은 쉽게 암기를 할 수 있다고 그랬죠? 설천주간색. 자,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
설천주간색 초호칠열애.